이제 마지막 파트. 세 번째로 유행의 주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어, 유행에도 주기가 있어. 유행이 뭐라 했지? 변화라 그랬지, 한마디로. 변화는 일정한가? 아니야. 변화에도 흐름이 있잖아. 그래서 유행에도 흐름이 있어. 그것을, 그 흐름을 우리는 그래프로 어, 한번 볼 건데 이게 유행의 흐름이야. 어때? 산 모양이네. 점점 점점 올라갔다가 뭐 정점을 찍고 다시 점점 점점 내려갔어. 그것을 우리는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 올라가고 또 이렇게 정점 찍고 내려오고 또 아예 하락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하나 우리 차근차근 배워보자. 먼저 첫 번째, 제일 기야. 일 기는 어디에 속하지? 그래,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에 속해. 그래서 설명을 해주자면 먼저 디자이너들이 이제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해내잖아. 디자인해내고. 음, 그것들을 일부 사람들은 유행에 앞장서기 위해서 그것들을 입고 다니는 거지. 인영이는 어, 선생님이 종종 패션쇼 그런 동영상을 보여주는데 거기에 나오는 옷들을 바로 입을 수 있어? 남들이 아무도 안 입고 그냥 인영이가 혼자 입는 거야. 선생님은 좀 약간 용기가 부족해서 그런 거는 좀 잘 못 입, 못 입을 것 같아. 너무 튀일 것 같고, 음, 뭔가 패션, 어, 내가 패션 테러리스트가 되는 건 아닌지라는 생각에, 어. 근데 일부 사람들은 자기가 좀 특별해 보이고 튀고 싶기 때문에 이런 옷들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어. 어떻게 보면 유행 선구자, 뭐 패션 리더 이런 사람들을 말을 하는데 보통은 패션 모델에 입혀져 가지고 패션쇼를 하거나 아니면 그 패션쇼 했던 그 옷들을 잡지나 그런 화보에 넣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 하지. 그래서 아직 잘 알, 알려지지 않고 특정 사람들에게만 입혀지는 그런 단계를 제일 기에 일 기라고 그래. 두 번째 이 기에는 이 기에는 이제 정점을 찍고 다시 내려오는 그런 그래프에 속하는데, 자, 보면 일 기 발생한 유행 스타들이 인기가 상승한 거야. 막 패션쇼에 봤을 때는 아, 저걸 어떻게 입고 다녀 했는데 막상 연예인들이 입고 나오니까 어, 너무 예쁜 거야. 아, 나도 뭔가 입고 싶고 나도 저렇게 입으면 튈 것 같고 주목받고 싶, 주목받을 것 같고. 그래서 이 흐름을 보면 인기가 상승해. 그 옷을 입었던 유에 옷을 입었던 스타가 또 인기가 상승하는 거야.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방송이나 화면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도가 되지, 보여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쟤가 입었네? 나도 따라 입어야지. 이런 심리가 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 패션에 대해서 선호하고 따라 입게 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대중들이. 그래서 유행의 정점을 찍는다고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그 단계야. 많은 사람들에게 입혀지는 단계. 그 세 번째로는, 어, 세 번째 삼 기 어느 부분에 속할까? 이 끝부분. 하락, 어, 내려가는 그래프에 속하지? 그래서 설명을 해주면 처음 유행을 시작한 사람은 그 유행이 이제 스타일에 흥미를 잃어버린 거야. 너무 오래 입고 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다 입고 다니니까 난 튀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똑같은 거 입고 다녀. 그럼 싫증나지 금방. 그래서 다시 새로운 유행을 찾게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먼저 시작한 유행은 뒤따르는 사람에 의해서 입혀지고 차츰차츰 점점점 줄어가고 소멸된다. 그 단계가 이제 삼 기에 속하는 거지. 어, 이제 좀 뭔가 감이 잡히지? 유행의 흐름이 뭔지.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패션의 과정은 첫 번째, 디자이너들에 의해서 창조가 되고 이것들이 대중에게 이게 소개가 되는 거야. 방송이나 그런 매체들을 이용해서. 그 세 번째, 패션 리저, 리더들에게 어, 이제 입혀지고 채택되는 거야. 그 디자인이. 그래서 그 패션 리더들이 입었던 것을 보고 사람들이 너무 이쁘면 이제 사람들이 따라서 입게 되는 거지. 읽어보면 네 번째로 어떤 시기 동안 매우 높은 수준의 채택에 도달할 때까지 소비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한다. 이렇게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야. 이 패션이 정말 이쁘다. 많은 사람들한테 입혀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홍보하고 뭐 정보가 이렇게 전달되면 사람도 또 그것을 보고 이쁘다라고 생각하면 많이 따라 입겠지. 그러면서 패션이 유행하게 되는 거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 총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어. 첫 번째 유행이란 무엇인가? 어, 두 번째는 유행, 전파, 방식. 세 번째로는 방금 배운 유행의 주기까지 이렇게 배워봤어. 와, 우리 오늘 많은 것을 배웠네. 어때? 좀 도움된 것 같아? 음, 그래. 인영이가 집중해서 들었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야. 음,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줘서 너무너무 수고했어.